테크 일상에서 ITITIT 이티티씨입니다. 이 한 해가 시작되면 기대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전자제품 신제품 출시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요즘 노트북이나 핸드폰 등 이슈들도 굉장히 많죠. 특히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대체 뭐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그램 선택기 및 활용 리뷰를 준비했으니까 선택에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품은요, LG그램 프로 십육 지 구십 티에스 지에스 오십육 케이입니다. 먼저 올해의 그램을 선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선택해야 되는 사항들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화면 크기를 몇 형을 선택할 건지 십사부터 십오, 십육, 십칠 총 네 가지 라인업이 있고요. 두 번째는 컴퓨터의 뇌 역할을 하는 CPU 중 대중적으로 선택하는 울트라 파이브로 갈지 조금 더 고성능으로 가지고 있는 울트라 세븐을 선택하실지입니다. 사실 여기에서도 에로우 레이크냐 루나 레이크냐를 선택해야 하는데 그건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그래픽카드를 내장 그래픽으로 갈지 아니면 외장 그래픽으로 갈지 선택하는 것이 또 가장 큰 기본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모델은 이 많은 선택지를 다 거쳐서 가장 인기가 높았던 십육형의 울트라 파이브 루나레이크 코어고요. 내장 그래픽 모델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를 때는 또 이제 코파일럿 플러스 피씨라고도 얘기하더라고요. 작년에는 사실 십육형이나 십칠형 이게 그램 프로냐 아니면 그램 프로가 아니냐로 선택을 하면서 이거 관련된 이야기를 해서 조금 더 가볍고 얇은 십육, 십칠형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올해는 루나레이크냐 에로우레이크냐가 가장 중요한 선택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인치수 중에 유일하게 루나레이크를 만날 수 있는 건 바로 이 십육형의 그램 프로 라인업인데요. 개인적으로 왜 십육형에만 넣었는지 또 궁금도 했습니다. 아마 명확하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루나레이크는 뭐고 에로우레이크가 뭔가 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루나레이크는 성능이 비교적 낮은 대신 가지고 있는 배터리 효율을 자랑하는 전성비가 높고요. 에로우레이크는 성능이 비교적 높은 대신 전성비가 조금은 낮다라는 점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사실 뭐 성능이 떨어진다고 해서 당연히 못 쓸 정도라기보다는 비교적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성능을 수치적으로 테스트한 이 테스트 비교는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사실 사무 작업은 물론 롤 같은 저사양 게임은 문제없이 구동되어야 된다, 이게 저에겐 좀 사무용 노트북의 관전 포인트였는데요. 그래서 출시 전부터 이미 루나레이크에 대한 효과를 좀 입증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램도 루나레이크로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고성능 테스트를 몇 번 테스트를 해보니까 시네벤치 알 십삼 프로그램을 통해서 테스트를 했을 때 싱글 코어는 천칠백육십오 점, 멀티 코어는 팔천팔백일 점이었고 실제 사용 성능 테스트인 긱벤치 식스에서는요, 싱글은 이천오백이십팔 점, 멀티는 구천구백삼십 점이었습니다. 특히 노트북은 충전 어댑터를 끼냐 안 끼냐에 따른 큰 성능 차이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 제품은 그게 이렇다 할 변화가 크지 않아서 야, 휴대성 측면에서도 큰 강점을 가지고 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루나레이크 노트북의 낮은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도 이 정도 성능 유지면 라이트한 사용자분들에게는 조금 더 좋은 선택지가 되겠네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루나레이크는 높은 전성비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나와 있는 상세 페이지상 최대 이십오 점 오 시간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영상 재생 기준으로 밝기는 최저, 별도에 연결되는 다른 것들은 끊고 이어폰으로 영상 재생을 했을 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실제 사용처럼 중간 정도의 밝기, 그리고 풀에이치디 영상을 스피커로 재생했을 때는 대략 한 십오 시간 사십 분 정도 구동이 가능했습니다. 단순 영상 재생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런저런 문서 작업도 중간중간 하는 것처럼 병행하는 실제 사용 환경처럼 테스트했을 때는 루나레이크라는 CPU 동급 대비 높은 시간을 보여줘서 아, 확실히 그램 코파일럿 플러스 피씨가 최적화 측면에서도 잘 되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삼십 분만 충전했을 때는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충전이 되기 때문에 충전 효율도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사실 올해 그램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이런 전성비 측면이나 가벼운 무게, 또 어느 정도 보장되는 성능뿐만이 아니라 이 새롭게 변화되는 에이아이 기능을 그램에 잘 녹여둔 거, 이걸 잘 활용하고 싶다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에이아이 기능들을 소개해드리자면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는 그램챗 클라우드입니다. 이 그램챗 클라우드는 이름 그대로 어딘가의 서버를 통해 그램이 나와 채팅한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지피티 포 버전을 토대로 일 년간 무료로 현재 제공해주고 사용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보통 챗지피티로 문서 요약이든지 창의적인 작업을 요구할 때 물어보는 등의 모르는 정보를 얻을 때 가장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그램챗 클라우드는 조금 더 개인화된 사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글 워크스페이스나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와의 연동이 된다는 건데요. 이를 통해서 아카이브에서 생각 안 나는 메일 등을 오늘 온 메일 요약해줘 라거나 일정들을 픽스해야 할 때 캘린더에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이번 주 일정 알려줘 등 챗지피티를 좀 더 나만의 똑똑한 개인 비서가 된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 가장 큰 건 이삼십만 원 정도 되는 누적의 일 년 이용권이기 때문에 이걸 내가 금액적인 메리트도 느끼겠지만 일 년 뒤에 내가 그만해야 하는 시기도 잘 파악하셔야겠네요. 다음 두 번째 에이아이 기능은 그램챗 온 디바이스입니다. 해당 기능 역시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다른 클라우드와 같은 서버를 거치지 않고 기기 내에서만 머무른 정보를 처리하고 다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에이아이 요약을 통한 문서 요약 또는 번역 등의 간단한 작업은 물론이고 에이아이 검색을 통해 노트북 내에 있는 모든 파일과 문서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뭐 C 드라이브에 있는지 D 드라이브에 있는지부터 해서 불편하게 찾는 경우가 좀 많았는데 그럴 필요가 많이 적어졌고, 특히 파일명의 제목만 찾는 것이 아니라 뭐 이번 주 작성한 파일이나 뭐 확장자를 물어보면서 조금 더 사용 친화적이게 업그레이드 됐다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램챗 온 디바이스의 가장 놀랄만한 기능은 타임 트래블 기능인데요. 화면을 이 초마다 캡처해서 기록해 놓으면 후에 내가 자료를 삭제했거나 다시 열람할 수 없을 때 과거로 돌아가 화면을 보면서 동일하게 기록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화면을 캡처해서 사진 파일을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키워드로 검색을 하면 타임 트래블 영상처럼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영상 안에 기재되어 있는 텍스트를 내가 복사할 수 있어서 영상 유알엘이라든지 다양한 기록들도 바로 옮겨 적을 수 있겠네요. 사용해보니까 저장된 용량이 장당 거의 육에서 칠 메가바이트 파일이 이 초마다 저장이 되더라고요. 너무 자료 파일이 방대해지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최대 십삼 기가바이트까지만 저장된다고 하니까 이런 기능을 통해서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타임 트래블이 더 발전해서 내가 저장하지 못한 그때 화면으로 가서 막 과거 파일에 저장을 누른다라든지 아 그런 것도 되면 참 좋겠네요. 마지막으로는 쿨링에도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물론 이걸 에이아이라고 보는 게 맞나 싶기도 하지만 내장된 센서 중에 자이로 센서와 가속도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책상 위에 있는 것 또는 무릎 또는 불안정한 곳에 위치해 있는 것을 파악해서 그에 맞는 쿨링을 조절해서 불편한 열감을 느끼지 않게 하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에이아이 기능에 초점을 맞춘 노트북들이 요즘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타임 트래블이나 에이아이 비서 같은 기능들은 조금 더 그램이 어, 내세울 수 있는 최적화된 좋은 기능들로 개발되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조금 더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은 그램프로 십육형의 루나레이크 코파일럿 플러스 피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삼 년 전에 십사형 그램을 저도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그동안 화면을 고려해서 아 바꿀까 말까를 정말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기능적인 부분부터 전성비 또 AI 기능까지 큰 폭으로 개선이 돼서 많은 분들의 지갑 또한 좀 열리게 하지 않은 생각이 드네요. 예, 구매 페이지 및 제품 상세 페이지는 하단 유알엘에 남겨드렸으니까 자세한 사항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영상에 구매하거나 구매하지 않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테크를 일상에서 지금까지 ITITIT 이티티씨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